어깨 바깥돌림 테스트입니다. 편하게 누워서 팔꿈치를 몸통과 주먹 하나가 떨어진 정도에 놓고 팔꿈치 밑에 작은 수건을 말아 놓아줍니다. 윗팔과 팔꿈치가 몸통과 멀어지지 않게 제자리에서 천천히 조절하며 바깥으로 돌려줍니다. 어깨 뒤쪽이나 등 쪽에 뻣뻣함이 느껴지거나 허리에 아치가 생기며 갈비뼈가 열릴 때에는 순수하게 어깨 바깥 돌림의 움직임이 아니므로 등 뒤나 허리가 떨어지기 전까지만 수행합니다. 팔을 펴면서 팔이 구십 도보다 더 아래로 펴지거나 구십 도보다 더 안쪽으로 들어오는 것에 주의해 주시고 팔꿈치는 구십 도를 유지한 채 천천히 바깥으로 돌려줍니다. 어깨 가동 범위와 함께 어깨 불편감이 있었다면 그것들을 기록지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반대팔도 똑같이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꿈치를 몸통과 주먹 하나 떨어진 정도에 놓고 팔꿈치 밑에 작은 수건을 말아 놓아줍니다. 윗팔과 팔꿈치가 몸통과 멀어지지 않게 제자리에서 천천히 조절하며 바깥으로 돌려줍니다. 바깥으로 돌리면서 팔꿈치가 구십 도 이하로 너무 많이 펴지거나 구십 도 이상으로 너무 좁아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윗팔을 천천히 제자리에서 조절하며 바깥으로 돌려주시기 바랍니다.